실수였다고 생각해?
에?
이미연은 모든 훈련 과정에서 안기부 창설 이래 최고 득점자. 그런 걔가 섬광탄하고 최루탄을 헷갈렸다. 그럼 남는 건 하나지. 싸구려 휴머니즘.
휴머니즘이요?
돈가스 좋아하시나 봐요.
아, 소스에 무슨 비법이 있는지 엄청 맛있거든요.
버터에 케찹, 설탕, 간장, 후추, 식초, 양파. 사과가 들어가네.
아니, 이걸 맛만 봐도 알아요.
내가 좀 감각이 남달라요. 조금 많이. 진짠데.
알아요.
이미연은 김두식이 초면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김두식은 유일한 임무 실패에서 이미연을 마주했었고 첫 임무에서 사람들의 안타까운 떼죽음의 순간 다른 선택을 한 이미연.
야, 이 닭대가리야 그거!
어떻게 된 거야? 독수리! 독수리! 뭐하는 거야 이 새끼야! 간첩 새끼들 다 도망가잖아! 독수리 새끼 뭐야!
김두식 씨도 작전 실패해본 적 있지 않아요?
딱 한 번?
아, 그러면 그 독수리가 바로
그게 김두식이야.
그의 첫 만남은 이렇게 시작된다.